번아웃으로 무너진 당신, 아무도 말하지 않는 충격적 진실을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. 요즘 완전 지쳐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? 저도 그랬어요. 매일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하면서 자책했거든요. 일도 안 되고 관계도 힘들고 정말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잖아요. 그런데 이 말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꿨어요. 네가 무너진 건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오래 버텼기 때문이다. 진짜 의미는 이거예요. 무너지는 건 한계까지 버틴 증거라는 뜻이에요. 약한 사람은 애초에 버티지도 못해요. 첫째, 거울 보며 나 정말 많이 버텼다 인정해주세요. 둘째, 지금까지 견뎌낸 순간들을 써보세요. 셋째, 휴식은 포기가 아닌 재충전이라고 말해보세요. 당장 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자존감이 확실히 회복돼요. 무너짐이 강함의 증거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공감하면 하트 눌러주세요. 함께 버티고 있는 동지들아, 팔로우하고 같이 성장해요.